저희는 이제 공항에 잘 도착해서 나왔는데, 어, 네, 여태까지 미국, 미국 여러 번 와봤지만 이거 이미그레이션 하는데 이렇게 친절한 분은 처음 만난 것 같아요. 그지?
너무 내 아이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니야, 상관없어.
한국인들 보고 네 명 있으니까 아빠를 시간이 본 것 같은 느낌.
어. <laughs> 진짜 웃기네. 저희는 열 시간 넘게 비행기 타고 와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라스베가스로 이동 중입니다. 한 네 시간 반 정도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합니다. 아우 졸려. 아우 막 졸았네. 처음으로 지금 라스베가스 이동 중에 들린 곳은 인앤아웃. 여기 그 마이리얼 트립으로 예약해서 가이드님이랑 같이 왔는데 저녁 식사가 제공인데 저녁 식사가 이 인앤아웃입니다. 그래서 인앤아웃 버거에서 저녁을 먹고 다시 라스베가스로 이동을 합니다.
말하고 있어.
세븐 마운틴 매직, 아니 세븐 매직 마운틴.
어?
이게 그 유명한.
우고 론디로네.
구구론디로네?
아, 우리가
이름 뭐야, 아빠?
와, 이렇게 어,
아빠 이름이 뭐야?
스위스, 네,
관광객이 엄청 여기 있네.
아빠 이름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름이?
세븐 매직 마운틴.
세븐 매직 마운틴.
이게?
몇 개가 세워져 있어?
네,
세, 일곱 개가 세워져 있네.
이 가장 유명한
와우.
우와, 엄청 유명한 곳.
곳이에요, 여러분.
여기는 라스베가스를 지나가는 이제 초입에서 꼭 들러서 사진 찍고 가는 곳입니다. 일로 와, 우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위에서
아니, 찍고 일단 찍고. 저기 보고.
하나,
음, 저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네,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하냐고.
이제 그 세븐 매직 마운틴을 지나서 베가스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그니까.
얘들아, 베가스 도착했어 이제. 여기가 라스베가스란데야.
라스베가스라는데?
음, 라스베가스.
오.
약간 여기 상해 느낌도 나는데.
어, 약간 나 발리 왜 또 이런 데가 자꾸 짬뽕이 되네.
와, 저거 봐 얘들아. 저기 피라미드 있어 진짜로.
네, 피라미드. 저도 오래된 건물이죠.
피라미드 봐봐 얘들아. 보여? 피라미드 봤어?
이게 첫 번째 미국.
와, 그냥 진짜 어디 어디 어딜 보나 다 이 gamble. 우와. 첫날 숙소는 여기 라스베가스 시저 팔라스 호텔. 야, 역시 미국이라 크네 방이.
와.
여기선 저쪽으로 이제 분수쇼가 펼쳐집니다. 슬슬 나가볼까요? 정리하고. 야, 우리 정리, 옷 좀 정리하고 갈아입고 나갈, 나가서 좀 올 준비하자.
Excuse me?
여기는 이제 벨라지오, 벨라지오 그 분수쇼 하는 광장 앞인데 쇼를 언제 하는지 몰라서 그냥 무작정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빠, 거북이도 보면 어, 동그라미다. 위에서 보면. 어.
우와,
아빠, 위에서 보면 동그라미다, 이게.
진짜 신기하다.
아빠, 위에서 보면 어, 동그라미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손에 또 있어?
또 이거. 조금만 가도
우와,
어,
우와, 우와, 우와. 박수. 지금 여기는 디어 파크라는 이 에펠탑 바로 보이는 곳 밑에 왔습니다. 우리 오늘 여행 첫날 짠!
하루 오느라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짠.
아우, 진짜
네, 라스베가스 둘째 날 저희는 지금 이제 여섯 시 나와서 지온 캐년이란 곳으로 먼저 갑니다. 오늘은 다 무슨 캐년, 무슨 캐년, 무슨 캐년 이런 데만 가요. 자연을 좋아하는 우리 이 가족들 때문에 이쪽으로 선택을 했죠.
두 시간 삼십이 분 걸린다고?
어, 라스베가스 도심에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베가스 안녕. 베가스 뭐 보고, 보고 가는 것도 없는 것 같네.
다 흘리고 먹지 말고 그냥.
베가스에선 그냥 버드와이저 한 잔 먹은 걸로.
런닝맨.
저기를 가야 되는데 헬스 키친.
목베개 했어?
우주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지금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달려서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가이드에는 이렇게 다 햄버거만 포함돼 있어. 인앤아웃, 그리고 아침은 맥도날드. 네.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스트푸드를 이렇게 맨날 또 연달아 먹다니.
그래서 미국 오면 이렇게 놀러 오면 잘 먹잖아.
잘 먹지.
나 여기 뭐 났어. 아, 양쪽에. 잠 못 잠 난 트러블이 입가에 났어.
티가 안 나는데?
볼록도 아파.
우주야, 다 먹고 손 씻으면 돼.
그치, 이것도 제일 작은 건데 우리가, 그치? 아니, 미디움이 제일 작은 거였잖아. 우와, 여기 약간 진짜
네, 대박이죠? 네, 대관령 코스입니다.
이걸 길을 가운데 산을 깎아서 만든 거야 이게.
예, 이 협곡을 다
우와.
왜?
깎아서.
우와, 진짜.
지금 한 시간 반, 두 시간 아니다. 세 시간 정도 왔네. 세 시간.
멀리서
여섯 시 반에 나왔으니까. 네, 지온 캐년의 모습입니다. 와, 장관이다 진짜. 진짜 어디선가 공룡이 살아서 튀어나올 것만 같아요.
자, 이제 우리는 삼백육십 도 코스, 대관령 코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아니야, 우리 맥도날드 거기도 거기서
공주님, 아들, 손 열심히 잡으세요. 우리 왕대님도.
자, 잘 봐 얘들아. 여기 이제 꼬불꼬불해. 떨, 또, 또 밖에다 떨어뜨리지 말고.
여기가 그 지온 캘리 아니 캐니 캐
캐니언.
지온 캐년.
아 지온 캐니언인데요. 여기 떨어질까봐 되게 무서운데 view가 되게 좋아요.
터널, 터널,
오, 바로 여기까지 왔어?
여기 이제
터널, 터널.
대박.
동굴을 들어갈 겁니다.
와, 어떻게 지온
어디로?
우와.
나한테 갑자기
지나갑니다. 여러분, 왼쪽을 봐주세요.
왼쪽?
얘들아, 왼쪽 봐.
자, 이제 보세요.
와.
바깥 풍경 보세요.
알았다고 오자고 이따가 우와.
잠시 쭉 여기 보세요.
싸우니까 와.
와우. 찍고 있죠?
절벽 진짜 많네.
지온 캐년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터널이 있는데 터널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창을 하나씩 내놔서 그림을 보는 것처럼 터널을 만들어 놨는데 이 터널이 천구백이십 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이쁘죠? 공사돼서 삼십 년, 십 년 걸렸어요.
아, 삼십 년. 십 년 동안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데, 아, 티비에서 많이 봤죠, 이런 느낌.
음.
이 앞에서 찍는 거잖아.
예, 이게 공사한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겁니다.
너무 신기하다.
삭과 곡괭이.
음.
예, 보이시죠?
우와. 우와, 이거 봐.
잠깐 동안 빼놔.
우와.
오, 예쁘다.
영화 같아, 여기는 지금. 이거 봐, 영화 같아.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 공사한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 파월 호스 포인트라는 곳으로
우와. 대박. 여기 이름이 하월 호수입니다. 하월 인공 호수인데 저기 댐도 보이고.
글렌 캐년 댐
우와, 저기가 진짜 대박이다. 저기가 진짜. 저기 너무 멋지다.
페이지라.
와, 여기가 하월 호수라는 곳인데 저쪽 협곡이 정말 멋지네요. 여기가 글램댐?
로봇이라고
와, 여기 글램댐, 그 글램댐이라 그랬지. 공룡 발자국.
와우. 자, 일로 돌아오면 어, 안에 시원하네. 약간 그런 전망대 같은 곳입니다. 우와, 대박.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여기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글램댐. 이게 이제 저기 물이 댐이 어떻게 만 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알겠지?
응. 아빠 이거 돌려봐. 이거 어떻게 되는지 봐볼래. 이거요.
아, 오케이. 아빠가 돌려볼게. 자, 물이 흘러가면은 이게 돌아가서 전기가 생기는 거야.
이거 안 움직여.
어, 글램댐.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그 말발굽 형상을 한 Horseshoe Bend라는 그 마치 영월의 한반도 지형 같은 <laughs> 그런 이제 협곡을 또 방문했습니다. 이제 맞아, 우주 무거워서 안 돼.
근데 아빠 이게 더 편한데?
그래?
왜냐면 이게 가려져 햇빛이.
아, 그래? 우주야, 저, 우주 좋겠네.
걸어 일단은.
얼른 저까지 가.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
먼저 갈게요.
먼저 가 있어. 걸을 줄도 알아야지. <laughs> 잘 뛰네. 잘 뛰어가네. 아주 잘 뛰네. 아주 그냥 엄살쟁이 저거. 야, 진짜 황야 진짜 큰일 났어요. 아주 황야가 아주 그냥 쫙 그냥 대박입니다. 끝이 없어 계속. 어디까지 가나 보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여기 혼자 있는데 아닌데 일어나 앉아요. 공공장소예요. 음, 이제 걸어갑니다. 이제 갑니다. 출발.
아빠가 하나 준다고 했잖아.
아, 그래서 짐이 많잖아 지금.
아니, 아빠 어디서 해?
자, 지금
여기 일어서 봐.
이제 엄마 업어봐 줄게. 업어줄게.
아빠가 갈 때 해줄게.
근데 우주 엄마 하얀색 옷 찰 것 같아.
괜찮아, 어차피 엄마 하나에 엄마가 더 오래 업어주지.
우주야, 어, 그렇게 움직이면 힘들고 웃어. 엄마가 행복하다 그래야지 오래 업어준대. 행복해?
아니, 중간.
아니야? 그럼 내려? 그럼 내려야 되나?
아,
굉장히 것 같아.
어, 아빠 sun stick 어디 갔지? 차에 있나? 어, 얼굴에 Sun Does Matter 선크림, sun stick 많이 발랐습니다. 와, 저긴가 봐. 사람들이 있는데. 저기 앞에 Horseshoe Bend 도착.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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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조심해. 와, 대박. 우와, 우와, 대박. 여기가 그 한반도 지형인데? 한국처럼 생겼는데?
Se ti vola qui il cappello non cade, tranquillo.
짠. Horse, 말 발굽 모양 같아서 Horseshoe Bend. 저기는 약간 한국 모양에서 코리아 지형, 이렇게 한국 지형. 자, 구경 좀 하겠습니다.
Non fa niente, amore.
야, 저기서 사진 찍는 거 봐. 저거 못하겠지?
어, 나
더 재밌는 거 알려줄까? 어, 둘이서 들 수 있는 거. 기마 자세. 손을 최대한 좁게 잡아야 돼. 좁게. 손목을 잡아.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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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손목. 손목. 그치? 그렇게.
목을 잡고, 그치, 그치.
자, 됐어. 일어나.
아, 이제 목 꽉 잡아, 우리 목.
어, 손목을 꽉 잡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이거 우리가 있는잖아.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아.
우리가 좀 올려줘.
아유, 우에도 좋아. 우에도 좋아. 이러면 얼마나 이뻐. 어? 전부 다 십 점씩 획득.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 진짜 먹고 싶어.
어? 야? 셋 다 십 점씩 획득.
라면.
은별아, 샛별아, 십 점 획득.
나중에 커서 봐도 얼마나
어.
우진아 보면 얼마나 흐뭇하겠어. 우리 누나가 이렇게 업어 키웠구나.
십 점 획득. 얼마나 좋아, 저렇게 우애 깊으면. 왜 똥집을 해?